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가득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부족하고 죄인인 저희들을 하나님 아버지 앞으로 나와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이 얼마나 놀라운지 아침마다 주님의 사랑을 알리며 밤마다 주의 성실함을 노래하며 지금 이 시간에도 감사의 예배를 드립니다. 저희가 절망하여 쓰러져 있을 때도, 어둠에 갇혀 길을 잃고 헤매고 있을 때에도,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 허우적거리고 있을 때에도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저희의 소망이 되어주시고 저희의 나침반 되어주시며 유혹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예수님 닮은 삶을 살아야 하는데 세상의 것을 쫓아가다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본연의 모습을 자꾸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저희의 부족함과 부족한 믿음이 있음을 고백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새롭게 하여 주셔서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의 뜻을 따라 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뜻과 바람이 아닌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의로만 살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내 계획, 내 방법, 내 시간이 아닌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리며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방법에 순종하는 평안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저희 마음속에 오직 주님만으로 가득 차게 도와주세요. 주님께서는 저희에게 평안을 주셨는데 저희의 욕심과 미련함이 그 평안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주님 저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을 위해 기도합니다. 위정자들이 좌로도 우로도 치우치지 않고 정도의 정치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한 자연재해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특별히 하나님을 모르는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으로 나와 그들의 영혼과 삶이 회복되도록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또한 이 시간 말씀으로 아이들을 양육하고 있는 전도사님과 각 부서에서 주님께 받은 은혜를 나누는 모든 봉사자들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평안교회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해 주세요. 특별히 오늘도 생명의 말씀을 전하시는 강성림 목사님을 성령으로 붙들어 전해지는 말씀을 통해 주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길 소망하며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맞추어 겸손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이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